탄핵무효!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자, 이 문형배가 대통령을 판결할 만한 판사의 자리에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죠? 자, 이런 뭐 내란수괴. 야, 이 너는 야동행배야, 이 자식아! 자, 음란행배! 야동행배! 음란행배! 야동행배! 아, 내가 지금 한 두 사람한테밖에 얘기 안 했는데 이거를 얘기해야 될까 막. 자, 문형배 성욕이 넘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헌법재판소로 두루마리 화장지 7봉다리를 보냈습니다. 야, 이 자식아! 너 그거 하루 만에 다 썼냐? 아니, 그래, 그거 해소하고 올바른 재판을 하라고 보냈는데 그걸 며칠 만에 썼는지 제가 알 수 없습니다.
물티슈로 보내줘, 티슈로. 물티슈로 보내, 물티슈로.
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만 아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아, 이거 너무 많이 알게 되는데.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윤석열은 국민과 함께 끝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함께 끝까지 갑시다. 자, 저는 항상 마지막에 얘기하는데 우리 대통령은 첫째로 하늘이 내리셨고 둘째로는 광화문이 만들었습니다. 대통령과 함께 우리는 끝까지 갑니다. 대통령 힘내라. 대통령 힘내라. 감사합니다.